미국 텍사스주 댈러스 외곽 쇼핑몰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한인 가족이 희생되었으며 이 가족은 아이의 옷을 다른 사이즈로 교환하기 위해 쇼핑몰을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희생자 명단에는 부부와 세 살 아들이며 여섯 살 첫째 아들은 현재 중환자실에서 나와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사고 현장에서는 어머니로 추정되는 여성이 총알이 쏟아지는 순간까지 어린 자녀를 껴안고 보호했다는 목격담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한 가운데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주요 언론 매체에서도 보도되었으며 뉴욕타임스는 이 가족의 사연을 비중 있게 다루면서 부모를 잃고 여섯 살 아이는 상처를 입었다는 제목으로 소개했는데요. 이 가족은 댈러스 북부 주택가에 살았으며 이웃인 크리스티 김의 말에 따르면 그들은 조용하고 내성적이어서 집에 있기 좋아했다. 그들은 매우 친절했다고 전하기도 했죠. 이어 씨엔엔 방송도 한인 가족을 돕기 위한 모금 페이지가 고펀드미 사이트에 개설됐다는 소식과 함께 숨진 삼 세 아들의 어린이집 선생님이었던 트리니티 휘틀리의 인터뷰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이 가족을 추모하기 위해 사건 현장인 쇼핑몰을 찾은 휘틀리는 씨엔엔 방송사에 그 아이는 코끼리를 좋아했고 사랑스럽고 똑똑하고 아주 귀여웠다. 사실 그렇게 똑똑한 세 살 아이는 이전까지 만나본 적이 없다. 그 순진무구한 아이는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한편 이런 슬픈 사연이 미국 각지에 퍼지며 현재 모금 사이트에는 모금액이 백팔십만 달러를 넘어서기도 했는데요. 현재까지 기부에 참여한 인원은 약 삼만 명이며 개인 최고 기부액은 만 오천 달러를 기록했고 모금 페이지에도 수많은 추모 댓글이 달렸습니다. 현재 텍사스 참사 현장인 곳에서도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으며 수백 명의 텍사스 주민들과 공무원들이 한 대형 교회에 모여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을 위해 추모 기도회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기도회에는 텍사스 주민과 함께 주지사, 법무장관 및 스물네 명 이상의 공무원 등이 참석했는데요. 이 교회의 목사인 그레마 골딩 목사는 우리 모두가 지역 사회로 돌아가 사랑과 은혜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기를 바란다. 슬픔에 잠겨있는 앨런 씨의 이웃들을 위로하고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참사 관련 소식 알아봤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